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전에서 등장하는 맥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단에서 3급 사이입니다. 네, 우선 백이 하변을 이렇게 끊어온 상태로 지금 위에 있는 석점과 아래 흑 6점을 지금 동시에 노리고 있죠. 그래서 일단은 백이 흑이 위쪽으로 단수를 치면은 내려가면서 6점이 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아래쪽을 먼저 살려야 되는데, 그냥 살리면은 지금 위쪽이 촉촉수가 돼서 흑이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이 교환, 단수 교환을 하나 해둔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두어갑니다. 네, 여기까지는 사실 크게 어려움은 없는데 여기 백이 치중 왔을 때가 그 다음이 조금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냥 단수를 치게 되면은 막아가서 이 흑이 잡히게 되는 모양이죠. 그래서 여기서는 끊고, 네, 여기서 또 단수를 치는 게 아닙니다. 단수 치게 되면 빠져가서 자충이 됩니다. 이렇게 뒤로 둬야 되는데 넘어가서 반대로 못 두죠. 이 자충이 돼서. 그래서 여기는 아래로 쳐서 이런 식으로 회돌이를 해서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처음 이 단수 교환을 해두고 이 치중 갔을 때 이 회돌이까지 볼 수 있느냐, 네, 이거를 묻는 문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